우리 지역 현안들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시사날 문을 열었습니다. 자, 경북 발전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곳 바로 동해안인데요. 2024년인 올해 경상북도는 해양수산 분야 국가투자 예산을 무려 1,300여억 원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어떤 산업들이고 우리 경북 동해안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까요? 오늘 세 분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자, 먼저 경상북도의회 황재철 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해양수산국 이경곤 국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천용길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시사날이 준비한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경북 동해안을 대표하는 어종인 오징어가 지난해 최악의 어획량을 보이면서 어민들이 도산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오징어 잡이의 전초기지인 경북 동해안에서 오징어 인공종자 개발이 본격화했습니다.
포항시 남구 장기면 금곡리에 최첨단 연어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를 짓고 대서양 연어를 대량 생산할 계획입니다.
자, 먼저 일반적인 현황부터 들어보면서 자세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북 동해안에 어업인들이 얼마나 있는지, 또 수산량은 한 해 얼마나 되는지 이 부분부터 좀 짚어볼까요?
예, 우리 도는 2천여 가구에 약 4,500여 분이 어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연간 수산물 생산액을 5,300억 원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양식업이 한 10% 되고 나머지는 어선업에서 이제 발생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출도 1,200억 원 정도 이렇게 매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네, 농가도 마찬가지지만 어가가 지속적으로 줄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저희가 많이 접하긴 했잖아요.
예, 네.
이거 좀 장기적으로 봐서 5년, 뭐 10년과 비교해 봤을 때에는 어떤가요?
예, 5년 전에 비해서 저희가 약 22% 정도 줄었고요. 10년에 비해서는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어촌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업을 하러 오시는 분들에게 어선 임대라든지 주택 임차하는 어떤 마린보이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고, 귀어 학교를 통해서 도시민들이 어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10년 전에 비하면 이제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네,
사실 의원님은 지역구가 영덕이시죠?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어업인들, 우리 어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지속적으로 만나실 텐데 여러 가지 고충에 대한 이야기도 들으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지금 지방 소멸이 되면서 어가 어촌 인구 소멸도 당면한 현실이고요. 어민들의 어려움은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영덕의 대표적인 강구항에 나가보니까 고기가 없습니다. 고기가 없고 또 출하하는 배들도 굉장히 적고요. 나가봐야 인건비도 또 기름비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출을 포기한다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나 우리 동해안의 대표적인 어종인 오징어라든가 대게가 굉장히 급감을 했습니다. 어가 인구가 아까 말씀을 주셨는데 한 4,500명쯤 되는데요. 굉장히 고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고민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러한 주 원인은 기상 이변이겠죠, 그죠? 그래서 수온이 상승하고 또한 중국의 어선들이 굉장히 많은 고기를 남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그 의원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지만 이 동해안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의 오징어 어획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14년도에는 16만 3천 톤 어획을 했는데 2022년 기준으로 3만 6천 톤으로 약 5분의 1 정도로 줄어들었고요. 지난해 울릉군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 어획량이 줄면서 일거리가 없어진 어가에 지원금을 지원하기도 했었거든요. 앞으로 이 추세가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어서 우리 정부에서도 다른 원양의 오징어 어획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대책 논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의 이야기만 들어도 좀 걱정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어업인구는 갈수록 줄고 더불어서 어획량도 줄고 있고 우리 어촌이 위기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것 같은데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좀 대응하기 위해서 경상북도에서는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우리 바다가 이렇게 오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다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작년에 저희가 정화 운반선을 건조를 해서 해양 쓰레기 수거에 이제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산란 서식장 조성을 위해서도 작년만 하더라도 40헥타의 어초를 설치를 했고요. 줄어든 어족자원에 대해서는 치어를 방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피볼락이라든지 가자미, 새우 등 10여 종을 이렇게 매년 560여만 마리 이제 방류를 하고 있고요. 또 최근 급감하고 있는 오징어의 자원 보존을 위해서 작년부터 한치류에 대해서 저희가 종자 대량 생산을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고, 다행히 이제 얼마 전에 수정란을 확보해서 이제 부화 작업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치어도 방류하고 또 한치를 양식 어종으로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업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노력에 더해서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조례안이 있습니다. 수산자원 조성 및 관리에 대한 조례안이거든요.
예.
어떤 조례안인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듣고 싶고요. 더불어서 앞서 여러 가지의 이야기가 나왔지만 경북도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 가운데 좀 주목할 만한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좀 짚어주실까요?
예. 우리 도내 수산물 생태계에 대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좀 진단을 하고요. 또 지속 가능한 어업 활동, 또 어가 소득 증대, 여기에 덧붙여서 과학적인 평가, 그리고 종합적으로 어촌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 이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특히 중요한 부분은 비어업인들과 불법 해루질에 대한 그런 단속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루질에 관해서는 아마 시청자분들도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바다에 대해서 손으로 잡는 게 해루질인데 바다 또한 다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어업인들과 관광인들이 있죠. 그다음에 놀러 왔던 사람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막 잡아내면 안 되거든요, 사실은요. 지금까지는 처벌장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국가에서 수산자원관리법이 개정이 되면서 각 시도 조례로 이 부분을 엄격하게 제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다를 보면은 다 이렇게 선이 없는 것 같아도 그래도 그 담당 어촌계가 다 있고 구역들이 나눠져 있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도 이 경상북도의 사업들을 좀 보다 보니까 어가 숫자가 자꾸 줄고 있다 보니 이 기존의 어가에 유입되는 신규 인력들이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어촌에 가면 아, 일이 힘들다. 나는 저 일을 못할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좀 양식 산업을 활성화하는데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연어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사업을 또 경상북도에서 예산을 들여서 올해 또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연어에 대한 소비량이 뭐 얼마 정도 되는지 경상북도에서 어떤 시장을 어떻게 공략할 계획인지도 좀 궁금해 보였습니다, 국장님.
예, 이렇게 연어는 우리나라에서 연간 14만 톤 정도 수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100% 다 수입입니다. 이 상업화되어 있는 이렇게 연어는 대서양 연어입니다. 그래서 노르웨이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우리 도를 비롯해서 여러 곳에서 그 노르웨이 연어 양식 기술을 이렇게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제 우리나라에 회유하는 연어인 북태평양 연어를 이렇게 상업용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저희 도가 이제 K 연어 프로젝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우리 연어도 이렇게 육질이라든지 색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발을 통해서 좀 더 상업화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국장님, 근데 이 경북도 말고도 강원도도 연어 스마트 양식 사업을 하고, 경상남도도 하고 있고, 이게 뭐 차이가 좀 있는 겁니까?
네네네. 네. 네.
아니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지금 대서양 연어 양식하는 거는 대부분이 노르웨이 기술에 의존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노르웨이 기술 가져오게 되면 우리가 계속 그분들에게 종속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연어를 상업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경남은 사실 이렇게 우리 북태평양 연어가 회유하지 않는 지역이어서 강원도하고 저희가 좀 열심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2024년 올해죠. 새로운 사업들 그리고 역점 시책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동해 블루카본 센터 건립 사업이 올해부터 3년간 추진이 됩니다. 이 환동해 블루카본 센터는 어떤 곳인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들어볼까요?
네, 블루카본은 해양 생태계가 흡수하는 탄소를 말합니다. 해양 생태계는 육상 생태보다 50배 정도 빠르게 또 많이 이제 탄소를 흡수해서 이산화탄소 문제의 해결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블루카본 센터 건립에서 20억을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3년에 걸쳐서 총 400억 원이 투입이 되는데 블루카본 센터가 완공되면 이렇게 첫 번째로 이미 IPCC로부터 탄소 흡수원으로 인정받은 동해안의 잘피 연구와 이런 생태숲 조성을 확대해 나가고요. 두 번째로는 새롭게 이제 탄소 흡수원으로 인정받기 위한 토착 해조류라든지 또는 이제 식물성 플랑크톤을 이제 발굴해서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 이산화탄소 저감에 크게 공헌할 걸로 생각합니다. 또 우리 지역에 있는 포스코라든지 또 경북대 블루카본 센터하고 연계한다면 국제적 수준의 어떤 블루카본 또 이산화탄소 배출 문제 해결의 어떤 거점이 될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네, 이 탄소 배출과 탄소 중립에 대해서는 사실상 이거 꼭 필요한 사업 아니냐라는 이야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환동해 블루카본 센터, 뭐 기대가 되시는 점도 있을 거고요.
예.
우려가 되시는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예. 이 블루카본이 앞으로 미래 먹거리면서 앞으로 경북 동해안을 견인할 중요한 전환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남해하고 서해는 진행이 많이 됐고요. 동해가 많이 늦었죠. 더 중요한 부분은 아까 블루카본은 미래 먹거리로 손색이 없지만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그걸 진행할 것인가, 어떻게 사업비를 반영할 것인가, 어떻게 목표에 도달할 것인가, 이런 부분은 좀 치밀하게 고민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만이 미리 출발한 선진국이라든가 남해나 서해에 비해서 우리가 우선권을 확보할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청자분들께서 블루카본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유튜브를 여셔가지고 시사날 블루카본 검색하시면 이 블루카본 편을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블루카본 사업이 시민들이 별 관심이 없다 보니까 사실 이 예산이 많은 예산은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실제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이게 국제적으로 좀 인정받게 되려면 조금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가야 되고, 시민들이 야, 저기서 탄소를 저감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걸 좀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다. 예를 들면 우리 블루카본 사업을 실시한 근처뿐만 아니라 이 포항에 들어서거나 아니면 영덕 울진에 들어서게 되면 이 블루카본 사업을 통해서 얼마의 이 탄소 배출을 흡수하는지, 탄소를 저감할 수 있는지 등을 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뭐 LED 전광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지난해였습니다. 이게 포스코가 이 게임을 만드는 넥슨이랑 협력을 해서 이 포스코 50주년에 맞춰서 게임 영상을 발표했습니다. 그것처럼 이 청소년 자라나는 그 새싹들이 블루카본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 블루카본의 온라인상에서 내가 심어보는 이런 좀 어플이나 게임 같은 걸 접목시켜서 블루카본에 대한 이해를 좀 돕는 이 방향으로도 이 경북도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시민들도 또 학생들도 블루카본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같이 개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덕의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국장님? 지난해 4월이었죠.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에서 영덕 스마트 수산가공 종합단지 조성 사업이 선정이 됐습니다. 이 사업은 어떤 사업인지 궁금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산도 적지 않더라고요. 얼마나 예산이 투입되는지도 알려주실까요?
예, 스마트 수산 가공 종합단지는 이렇게 수산물 가공 분야에 자동 로봇이라든지 빅데이터, AI 등 그 신기술을 적용해서 자동화된 그리고 첨단화된 가공시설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2026년까지 총 394억이 투입이 됩니다. 영덕 로하스 수산식품 단지 인근에 조성이 되는데 이 단지가 조성되면 이제 자동 로봇을 활용해서 부족한 노동력도 절약을 하고 또 각종 데이터 공유를 통해서 예측 경영도 가능하게 될 거고요. 수산 가공 분야 기술 개발과 창업 지원도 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 수산 가공 분야에서도 이렇게 많은 부가가치가 일어날 걸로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동해안의 전략 어종이라고 할 수 있는 붉은 대게, 오징어 그리고 가자미부터 먼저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사업은 100% 국도비 사업입니다. 공모사업에 보면 이제 지방비, 영덕군 사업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다행스럽게도 국도비 사업을 하게 된 건 영덕의 재정에 큰 도움이 사실 되겠죠, 그죠? 그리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통한 안전성 검사, 그죠? 그리고 또 그 안에 필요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최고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여건이 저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어장에서 식탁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유통, 생산, 판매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수산 가공단지로 볼 수 있고요. 결국 가장 큰 목적은 진정한 수산물 고도화, 6차 산업을 갈 수 있는 견인이 될 뿐만 아니라 경북의 동해안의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사업으로 앞으로 저는 선두에 설 수 있다는 그런 강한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스마트 수산가공 종합단지에 있어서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청년들이 얼마나 참여하느냐. 우리 농촌의 스마트팜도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이 이 사업에 참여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 참여하고 실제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길도 열려 있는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이 이제 부모님의 가업을 승계해서 이렇게 우리 지역 공장에 또 사장으로서도 이렇게 취임을 해서 이분들이 이제 새롭게 인터넷 판매라든지 또 신제품 개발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분들과 함께해서 우리 그 스마트 수산 가공 단지가 우리 경북의 어떤 가공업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자, 여러 가지 시책들 중에서 저는 이 제목부터 좀 눈에 띄더라고요, 국장님. 환동해 관상어 펫 플라자 건립 사업. 이 관상어 펫이라는 게 반려관상어 이런 느낌인가요?
네, 이제 반려 관상어이기도 하고 이제 관상만 자체도 이렇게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상어 시장 규모가 전 세계적으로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싱가포르 같은 나라는 먼저 이렇게 뛰어들어 가지고 세계 관상어 시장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전략 사업으로 이렇게 육성하고 있고요.
이러한 펫코노미 시대를 맞아서 우리 도도 먼저 상주에 관상어 비즈니스센터를 6월에 이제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육 실습, 창업 지원 시설 있고요. 그다음에 관광지인 경주에 이제 관상어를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설을 만드는 것이 금년도 이제 환동해 관상폐 플라자 사업입니다. 이렇게 국비 지원을 받아서 이제 향후 3년간은 그 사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두 양 기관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관상어 이렇게 산업을 이렇게 우리 도의 어떤 하나의 산업으로서 육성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관상어 하면 떠오르는 게 시리밖에 없는데, <laughs> 네, 이 관상어 사업을 이 경주에서 한다고 하니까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경주는 바다를 끼고 있지만 바다나 뭐 어업보다는 역사 문화 관광단지로 쉽게 좀 이해가 되는데, 경주와 관상어를 좀 매칭시킬 수 있는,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가 어떤 게 있는지 뭐 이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많이 오시는 곳에 저희가 찾아가서 보여주겠다는 취지가 강합니다. 경주에 매년 관광이 찾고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식물원도 있고 관상어도 이제 하나의 어떤 관광 상품으로서 보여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시장이 확대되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거고요. 이 시장이 커져야지 저희가 이제 관상어 시장에 또 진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될 거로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촌 활성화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해양수산부가 하고 있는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올해 사업 대상지로 경북의 세 곳이 추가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 어떤 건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쇠락해가는 어촌에 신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생활 환경이라든지 경제, 안전 등의 열악한 정여건을 개선하는 사업들입니다. 세 가지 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은 수산업이라든지 관광 등 경제 분야에 집중하고 있고요. 두 번째 유형은 이제 마을과 연계한 생활 서비스 분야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소규모 어항의 안전시설을 개보수하는 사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3개소, 작년에 9개소에서 총 12개소가 우리 도가 지정을 받았습니다. 우리 도 어항수에 비해서는 좀 굉장히 많은 비율입니다. 특히 작년에 선정된 영덕 강구항은 이제 제1유형 경제 분야 사업인데 벌써 민자가 100억 이상 투입되어서 지금 호텔이 순조롭게 건설이 진행되고 있고요. 다 이렇게 완공이 되고 나면 어떤 기존의 어떤 수산 또 관광 분야고 같이 어울러서 지역 경제 활성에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네, 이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이전을 생각해 보면 또 하나가 있었죠. 바로 어촌 뉴딜 300 사업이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점이 뭔지가 일단 좀 먼저 궁금하고요. 더불어서 이 어촌 뉴딜 300 사업은 이전에 좀 부족하다고 지적됐던 부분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사업은 어떤 식으로 좀 보완해야 될지 천용길 기자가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이 어촌 뉴딜 300 사업 이전에 있었던 사업 같은 경우에는 주로 생활형 SOC, 그러니까 기반시설 조성에 들어가 있다 보니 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업들을 하기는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보완해야 되는 가장 큰 부분은 이게 지속 가능해야 되거든요. 이 어촌에 이 100억, 200억을 투입한다고 해서 시설 좀 개보수하고 새로 건물 하나 짓고 나면 사실 예산을 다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관광 활성화, 경제 활성화는 지속적으로 공적 자금이 좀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신활력 증진 사업 역시 이 기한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부분. 그러니까 어촌 뉴딜 300 사업에 선정됐던 곳들은 또 신활력 증진 사업에는 연이어서 하지 못하는 부분이 지역이 경우에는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연계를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냐. 그러면 기존의 어촌 뉴딜 300 사업을 했던 곳에 대한 좀 평가가 경북도 차원에서 있는지, 같은 동네는 아니더라도 연결시킬 수 있는 계획이 있는지, 그래야 좀 시너지 효과도 나지 않을까. 이 부분도 이 국장님께 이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신활력 증진 사업은 이제 어촌 뉴딜 사업의 후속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어촌 뉴딜 사업의 어떤 단점에 대해서 이제 반성을 하고 새롭게 사업이 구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사한 사업이기 때문에 동일 지역에 대해서 이제 같이 하는 건 조금 이렇게 배제가 되고 있고요. 기존의 어떤 어촌 뉴딜 사업에서 진행이 안 되었던 이렇게 외부에서 링크 조직을 이렇게 데려온다든지 또 민자를 이렇게 데려와서 같이 좀 하는 사업이라든지 좀 사업의 유형이 좀 다양화되면서 외부의 어떤 이렇게 민자라든지 외부 인력을 이렇게 수혈하는 부분이 이제 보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이렇게 지금 시작 과정입니다만은 이렇게 활력 있게 진행이 될 걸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하기로는 뉴딜 300은 하드웨어고요. 신활력은 소프트웨어인데 금액 차이는 좀 크지 않습니다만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굉장히 적은 금액이죠. 맥심이 300억이고 미뎀이 50억인데 이 사업 가지고는 바닷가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용이 300억인데 실제적으로 민자가 투입되는 게 6천억이 사실 넘거든요. 연계되지 않으면 이 사업은 실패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부에서 이 공모사업을 할 때 예산 정액이 필요하다. 더구나 중요한 것은 작년에 국세가 지금 59조가 도는 바람에 예산이 많이 줄었습니다. 300억이 픽스돼 있지만은 국가에서 예산이 없게 되면은 이 300억이 다 나올지 안 나올지도 사실 모르 지방계와 같이 붙어 있거든요. 300억을 갖고 예산을 집행을 했는데 돈이 부족하게 되면 그 사업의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이것도 아주 중요한 대목으로 저희들이 지켜봐야 할 점입니다. 더 추가할 부분은 지금 정부에서 주는 사업 중에 지방소멸 대응 기금이 있습니다. 89개 지자체 주고 있는데 이게 맥심이 144억인데 이거하고 연계해서 좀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5개 시군은 포항만 제외하고 4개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소멸 대응 기금을 정부에서 평가하는데 평가할 때 이 어촌에 대한 부분을 고려하지 않거든요. 정부에서 평가할 때 이제 이 부분을 어촌에 대한 플러스를 좀 가미해서 예산을 좀 집행을 좀 많이 해줘야 된다.
국장님이 오늘 경상북도의 여러 가지 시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늘 이야기가 나온 시책들 말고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예, 예. 예, 뭐 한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리자면 전 세계 그 수온의 변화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 0.5도 정도 올라갔고 우리 동해에서의 남해를 볼 때는 한 1.5% 정도 수온이 상승했습니다. 1% 정도면 굉장히 민감한 온도입니다. 바다고기가 염분에 좀 민감한데 수온에는 사실 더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 수자원연구소에서는 앞으로 미래 먹거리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잿방어라고 있습니다. 잿방어. 잿방어는 좀 고수온에 좀 강한 그런 어종인데 탄력성도 좋고 또 현재 방어가 갖고 있는 그 방어에 보면 기생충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잿방어는 기생충이 없습니다. 깨끗하고 또 굉장히 높은 금액을 받기 때문에 잿방어 연구에 저희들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요. 이 참다랑어가 굉장히 많이 잡히는데 우리 국내에서는 쿼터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쿼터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일일 배가 조업했을 때 잡는 양만큼 사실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보면 참다랑어를 버려서 바닷가에 밀려와서 썩는 그런 장면도 봤는데 이 참다랑어 쿼터를 많이 늘려서 고가 어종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국가적으로 좀 계속 좀 노력을 해서 쿼터량을 늘려야 된다, 이 부분.
수온 1도 상승은 이렇게 대기의 11도 상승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어떤 해양 생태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이제 전문기관에 우리 동해안의 해양 변화에 대해서 용역을 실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 수산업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다시 검토하고 또 이에 맞춰서 이제 업도 구조조정을 이렇게 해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제 고수온 때문에 이제 잿방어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어종을 저희가 지금 육성하고 있고요. 참다랑어 같은 경우에 저희가 쿼터를 늘리기 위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그래도 우리 경북 동해안은 여러 가지 가치가 있고 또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서 미래에 조금 더 큰 가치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바다가 바로 미래 먹거리를 포함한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곧 신공항이 이제 들어오는데 신공항은 1시간 거리거든요. 사실 영덕에서. 의성공항이 아닙니다. 1시간 거리면은 영덕공항, 포항공항 똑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의성을 중심으로 해서 울릉공항도 사실 만들어지거든요. 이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광역 단위로 거점단지 개발이 된다고 하면 공항에서 바로 들어오시는 곳이 영덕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이. 배 타고 울릉에 들어가서 관광하고 비행기 타고 나오고, 이제 영덕만의 것이 아니라 동해안 전체가 같이 공유해서 새로운 관광 거점 단지로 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드는 것이 바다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마지막 좀 포인트는 앞으로 우리 영덕도 있고 울진도 있고 포항도 있고 경주 있고 울릉이 있는데 그 시군 지자체가 지금 협의체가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근데 가보면 그냥 행사로 끝납니다. 이 협의체가 협의체로 진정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왜 바다가 필요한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 광역 단위의 고민이 필요하다. 스쳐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소비가 될 수 있는, 소비가 돼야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그런 관광으로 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다다, 해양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오늘 국장님이 나와 계시니까 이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바다와 관련된 동해안을 활용한 사업 계획들은 오늘 무궁무진하게 앞으로 전망이 좀 밝아 보이는데, 결국 이런 사업들을 장기적으로 지속하고 경북만의 이 특색을 만들려면 바다를 연구하고 오랫동안 들여다보는 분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지난해 저희 경북연구원이 따로 대경연구원에서 독립해서 나왔는데, 그때 이유 중에 한 가지가 경북, 특히 특화된, 지역에 특화된 연구가 좀 부족했던 것 같다. 근데 특히 부족한 게 이 바다와 관련된, 바다 자원과 관련된 분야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근데 지난해만 보면 이게 개선됐다고 좀 보기는 어려운 것 같거든요. 이 경북연구원에서 이 바다, 동해안을 활용하는 분야에 조금 더 관심을 좀 많이 쓰고 인력도 좀 많이 뽑아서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는데 경북도가 그림을 좀 그렸으면 하는 부탁을 꼭 좀 드립니다.
자, 오늘 경북 동해안 앞으로의 변화의 과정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으로 정리의 말씀드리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장님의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예, 우리 동해안은 평균 수심이 1600m나 되고 남해 면적이 10배나 되는 우리 광대한 우리 삶의 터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어족 자원만 하더라도 동해안에서 우리나라의 18% 정도의 수산물이 생산되고 있고 또 아름다운 풍광과 자연을 가지고 있는 천혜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현장이자 또 미개척의 심해 광물이라든지 미생물이 많이 있습니다. 좀 전 천 기자님께 말씀하신 대로 이런 분야를 모두 이렇게 연구할 수 있는 어떤 연구원들이 좀 저희도 경북연구원에 많이 좀 확보를 이렇게 요청을 하고, 또 이제 경북대학교 해양 분야가 이제 포항으로 이렇게 이전을 이렇게 검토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좀 더 이제 바다에 대해서 같이 연구하고 또 사업도 구상할 수 있는 역량이 이제 늘어날 거로 생각합니다.
우리 MC가 말씀하셨지만 1,300억을 말씀 주셨는데 흔히 우리 동해안을 해도라고 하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우리 농업 예산이 1조 3천억이거든요. 딱 10배 차이 납니다. 앞으로 이 1,300억을 최소한 1조 수준까지 올려야만이 이 바다를 통한 경북의 발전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청자들도 보실 텐데 바다의 자원은 무한합니다. 이제 바다를 바다로 보지 마시고 앞으로 경북이 환동의 중심, 대한민국 중심이 되기 위해서는 바다의 이 진정성을 우리가 돈으로 환산할 때 저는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바다를 위해서 우리 의회에서도 또 열심히 해서 손해보는 장사는 하지 않겠다. 주식회사 경상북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발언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저는 동해는 이 국방이자 이 평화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독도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언급하는 것이 실효적 지배입니다. 그러니까 행정력이 얼마나 미치느냐. 이 이야기는 이 경상북도가 동해안을 얼마나 관리하고 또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지역에 대한 실효적 지배뿐만 아니라 함께 사이가 안 좋던 지역도 바다를 접하면서 서로 공유하고 이 평화를 나누기도 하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이 동해안은 출발지이자 종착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세 분의 말씀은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우리의 미래인 바다, 투자를 좀 높이고 제대로 관리하자. 네, 요즘 <laughs> 어촌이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대로만 되면은 우리 좀 어렵다고 하는 어촌에 조금 긍정적인 바람이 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늘 즐기기만 하는데요. 한 번쯤은 잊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바다의 소중함 여러분들 한 번쯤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사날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